예, 안녕하세요. 채널시드입니다. 예, 오랜만에 영상을 보면서 인사드리는데요. 예, 오늘은 신사쿠라대전 한정판 언박싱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상당히 부피가 커서 저 조금 놀랐는데 의외로 내용물은 글쎄요, 어떨지 아직 안 봐서 모르겠습니다. 일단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내용물이 어떤지 하나하나 일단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렇게 하나 있고요. 저도 뜯어보지 못했어요. 일단 요런 게 하나 있는데 여기 아마 컴플리트 판인가 이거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제 기억으로는 크리스탈 팩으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하나 있고요. 이거는 상당히 뭔가 좀 애매해요. 이거는 뭘까나? 이렇게 있고, 그리고 요거는 아마 게임 포스터더라고요. 제 기억으로도. 예, 요겁니다. 이런 식으로. 아마 이제 게임 포스터인데 이 같은 경우는 발매 포스터를 알고 있어요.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 뭐 전화해서 모르겠는데 요거는 저 진짜 제 개인적으로 진짜 좀 구하고 싶었어요. 코팅된 거는 그런 건 없어요. 일반적으로 게임 발매 표지를 그대로 넣은 것 같은데 저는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좀 잘 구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궁금했던 거 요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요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제 기억으로는 무슨 크리스탈인가 이제 그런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약간 어저께는 게임 외에는 다 한 번도 안 뜯어봐가지고 제가 오늘 처음 보는 건데, 아우 이건 뭐 빽빽해. 응? 뭐야? 머그컵이네? 예, 이런 건데 뭡니까 이거? <laughs> 글쎄요. 머그컵은 아니고, 글쎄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요겁니다. 요거요. 저도 이게 뭔지 아마 카렌다가 아닌가 싶은데 뜯어볼게요. 맞네요. 카렌다네, 카렌다. 이런 식으로요. 카렌다네요. 카렌다는 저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2021년도 거죠 아마. 2020년 거겠지? 맞네. 2020년 이렇게 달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달력일 거라고 대충 예상했어요. 이런 식으로요. 근데 의외로 이게 나쁘지 않습니다. 의외로 진짜로. 이거는 달력인 거 확인했고요. 예, 요거는 뭐야 이거? 엄마 포스터하고 이런 것들이네. 예, 요거 있습니다. 칸자키 스미레 아마 그 포스터 같은데요? 맞네. 그거는 포스터 같은 거구나. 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는? 이거는 뭐야 이거?
아마 카드 넣는 그런 첩 같은데요. 이런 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포스터. 이거는 포스터, 이건 사진이에요, 사진. 사진처럼 되어 있어요. 상당히 멋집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이렇게 됐습니다. 한 장 해서 요렇게 두 개, 요렇게. 사진인데 퀄리티가 되게 괜찮네요. 보니까 이거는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이건 사진 퀄리티가 오히려 상당히 좋은데요. 나쁘지 않다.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 진짜 퀄리티가, 진짜 아주 좋은데, 이거는 엽서나 포스터 형식이 아니라 말 그대로 사진이에요, 사진. 진짜로. 사진을 그대로 담은 거네요. 와, 이건 마음에 든다. 근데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거는 정말 마음에 드네요, 개인적으로도. 네, 아시겠지만 사진입니다, 사진. 요건 이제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떤지 한번 까보겠습니다. 안 긁혀. 이건 아마 화격단 영화관에서나 상영하는 연극이나 그런 거 아마 포스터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아, 반대로 왔구나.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응? 이거 괜찮다. 이런 식으로요. 이상한 나라 열릴 수도 있네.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집니다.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조금 개인적 취향에는 그래서 솔직히 별로네. 이거는 수첩, 아니 수첩이 아니라 사진 첩 넣는 사진첩 같은 겁니까, 이거는? 맞네요. 이건 아마 지갑에 넣을 수도 있는 사진첩 같은 그런 겁니다. 일반 시중에 가면 돈 1,000원, 2,000원 하겠습니까? 그런 식의 내용이 인물이긴 한데 그런 겁니다. <laughs> 요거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칸자키 스미레 사진첩 비슷한 건데 아마 액자 형태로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이런 건 한정판에 상당히 많은 거라 가지고 이런 게 하나 들어가지 않겠나 싶었는데 오히려 신화격단 애들이 아니라 칸자키 스미레로 나왔네요. 개인적으로는 신구지 사쿠라가 좋았는데, 아우 잘 붙냐. 예, 이런 식으로 좀 아크릴판 형식으로 됐습니다. 아크릴 형식으로요. 디메 이렇게로. 그러니까 이게 크리스탈, 이게 아크릴판 식으로 해서 되어 있는 건데, 이런 사진같이 상당히 이거 잘 괜찮아요. 실제 액자 같은.
이건 신사쿠라 대전이 매일 일러스트가 바뀌면서 상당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그런 상황인데, 글쎄요. 또 이렇게 보면 또 오히려 또 나쁘지 않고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아마 액자, 탁자에 있는 놔둔처럼 그런 사진첩처럼 아마 그런 형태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아마 장식하는 거겠죠. 아마도. 아, 반대구나. 이렇게 반대로 걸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서 아마 이렇게 가는 게 아닌가. 근데 이게 상당히 헐렁을 좀 이렇게 고정시키는데 이게 좀 헐렁헐렁해요. 이게 별로입니다. 고정은 안 된 형식이라 그렇게 마감은 <laughs> 세워놓고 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겠지만 상당히 좀 퀄리티가 좀 아쉽긴 하네요. <laughs> 일단 액자 자체는 상당히 아크릴판이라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마무리가 조금 허술하다는 게 문제예요. 단순합니다. 별거 없어요. 네, 한정판 이제 박스인데요. 한정 박스는 이렇게 그쵸, 마시면 아시겠지만 정발 한글판하고 거의 똑같을 겁니다. 아마 글자만 다르겠죠. 내용물은 게임 본편하고 역대 가요 전집, 저는 이제 그것 때문에 한정판을 구매한 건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저께 일반판 게임 뜯는다고 한번 일단 상단 뜯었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상당히 커요. 이렇게 빼는 형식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한정판 이렇게 뜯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딱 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이어집니다. 게임 본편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아래쪽으로 저렇게 역대 가요 전집으로 이제 싹 이어져 있는데, 요게 상당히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좀 상당히 괜찮아요. 진짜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게임 본편이 하나 있고요. 잠깐 포장 뜯어봤습니다. 예, 사쿠라 대전 1 하고 1, 2부터 시작해가지고 3까지 번에 발매된 신사쿠라 대전 OST까지입니다. 아마 전체 OST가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아마도 캐릭터 음악이나 오프닝집, 근데 신사쿠라 대전 오프닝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 하나만으로 충분히 가치가 있지 않나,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안에 내용물은 또 뭐 있는가? 예, 이런 식입니다. 얘는 신사쿠라 대전 1하고 과거에 나왔던 작품들 이런 식으로 싹 설정이 딱딱 돼 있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입니다. 내용은 상당히 괜찮아요. 아마 이거는 일반 한정판대에 다 있는 거라 가지고 그렇게 큰 제대로 내용은 아닌데, 보니까 좀 설정도 그렇고 조금 그나마 내용이 좀 있지 않나 하는 생각 듭니다. 중간까지는 이렇게 있고 후반 가면 이제 전작들 사쿠라대전 1부터 5까지 좀 설정들이 쫙 나 있어서 좀 볼만한 내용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신사쿠라대전 한정판 언박싱 영상 보셨는데요. 일단 정발로 나와 있는 일반적인 한정판보다는 그나마 여러가지 물품이 있다는 <laughs> 느낌은 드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금액이 상당히 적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laughs> 좀 돈값을 한다 그런 느낌은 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만, 그 사쿠라전 팬으로서 이렇게 다시 시리즈가 나줬다는 거에서 상당히 의의를 두고 싶고, 이제 플레이 영상 보여드리면서 이제 장단점 한번 짚어보고, 나중에 리뷰 영상을 쓰든 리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던가 그렇게 하고요. 일단 요번에 이제 신사쿠라대전 한정판 언박싱 영상 보여드렸습니다. 예, 다음엔 도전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채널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